그래서 여러분들께서는 이 마음 관리를 잘 하시기 위해서는 우선은 나의 마음 상태에 대해서 인지하시는 것이 가장 중요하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리고 두 번째는요. 가족, 그리고 친구, 선후배, 직장 사람들과의 이런 원만한 대인관계와 대화 시간이 필요로 할 것 같은데요. 저희가 요즘 다 비대면이고 사람을 만나기가 힘들다 보니까 외로움이라는 그러한 감정을 느끼시는 분들이 많을 거예요. 우리가 여러 가지 이러한 감정이나 그런 생각과 이러한 것들을 마음속으로 꾹꾹 누르는 것보다는 비대면일지라도 만나지는 못하더라도 뭐 그런 카카오톡이나 뭐 이런 상호명을 <laughs> 말해도 되는지 모르겠지만 어쨌든 카톡 저희가 사용하는 그런 메신저라든지 그리고 아니면 전화라든지 또는 뭐 화상 그러한 앱을 활용해서 화상 채팅을 한다라든지, 즉 비대면으로라도 내가 의도적으로라도 가족이나 친구나 이렇게 먼저 연락하고 이야기하고 이러한 분들 간의 대화 시간도 여러분들에게 굉장히 중요한 그러한 방법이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리고 세 번째는요. 적절하고 효과적으로 내 감정을 인지하고 이러한 감정을 다스려 주실 필요가 있어요. 자, 우리는 하루에요, 5만 가지 생각들이 가득합니다. 머릿속에 정말 정말 가득해요. 저도 마찬가지입니다. 모든 그러한 생각들을요, 좋고 나쁘고를 거르고 무조건 거부하기보다는 왔구나. 아, 이러한 감정이 왔구나. 그랬구나. 이러한 나의 하루 종일 드는 여러 가지 그런 감정들을 긍정적으로 받아들여 주시는 게 중요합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요, 생각을 판단을 해주셔야 돼요. 어떠한 생각이냐? 지금 하는 나의 이러한 생각들이 자기 비하적인 부정적인 생각인지 아닌지를 인지를 해주셔야 됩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요, 생각을 없애는 것이 아니라 나의 태도를 유연하게 바꿔주시는 거예요. 이러한 상황을 우리가 바꿀 수는 없습니다. 우리가 어떻게 할 수는 없지만 이 상황에 대한 생각과 태도는 우리가 결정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자, 여러분 충분히 하실 수 있습니다. 아주 아주 화이팅! 자, 그리고 세 번째 방법. 긴장된 근육을 이완하고 그리고 호흡하는 그러한 방법도 중요합니다. 자, 그러면 지금부터요, 웃음 기법 중에 명상 웃음 한번 저희 다 같이 한번 해볼까요? 자, 호흡과 명상과 웃음이 함께 이루어지게 되고요. 심신 이완과 안정에 굉장히 효과적입니다. 웃음이라고 해서요, 여러분, 아하하하하 무조건 이렇게 크게 웃는 웃음뿐만 아니라 내 마음속에서 웃고 입꼬리만 올리는 것만으로도 여러분들이 지금 있는 그 상황에서 충분히 웃으실 수 있습니다. 자, 지금부터 한번 해볼게요.
편안한 자세를 잡고요. 나 편안한 자세 잡아보겠습니다. 자, 이 상태에서 우리가 입꼬리를 한번 올려볼게요. 어머나, 네, 어머나. 자, 이 상태에서 숨을 깊이 들이마셨다가 천천히 내쉴게요. 자, 이렇게 복식호흡을 저희가 5회 정도 반복해 보겠습니다. 숨을 들이마시고 내쉬고, 숨을 들이마시고 내쉬고, 숨을 들이마시고 내쉬고. 자, 두 번 더 합니다. 여러 생각이 들더라도 천천히 자신의 호흡에 집중하여서 깊숙이 호흡에 집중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숨을 들이마시고 내쉬고, 숨을 들이마시고 내쉬고. 즉, 여러분 심신이 이완이 이렇게 딱 되었을 때, 그러니까 횟수는 크게 상관이 없습니다. 어떤 분은 5회 하실 수도 있고, 어떤 분은 10회 하실 수도 있고, 어떤 분은 20회 하실 수도 있고, 본인의 심신이 이완될 때까지 어느 정도 실행을 하신 다음에 그 상태에서 입꼬리를 올리면서 한번 내 몸을 토닥토닥 한번 해주겠습니다. 자, 토닥토닥 토닥토닥 하면서 마음속으로 한번 외쳐보겠습니다. 나는 행복하다. 시작. 나는 행복하다. 토닥토닥. 여러분, 자, 여기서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우리가 행복한 일이 없다 하더라도 이렇게 행복하다, 좋다, 감사하다 이런 긍정적인 표현 자체가 굉장히 굉장히 중요합니다. 자, 그리고 네 번째, 건강에 대한 관리 및 규칙적인 생활이 중요합니다. 자, 요즘 같은 경우에는 더더욱 중요합니다. 자, 술 드시는 분들, 그리고 흡연을 하시는 분들, 그리고 카페인, 커피를 많이 드시는 분들은 평상시처럼 하시기보다는 요즘에는 더욱더 코로나19로 인해서 건강관리가 중요한 시점인 만큼 우리가 지금 코로나를 예방하거나 또는 이러한 상황을 잘 극복하기 위해서는 내가 규칙적인 생활을 꾸준히 일행을 해주셔야 몸도 마음도 잘 회복되고 건강 유지에도 도움이 된다는 사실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평상시에 술을 많이 드셨거나 담배를 태우시거나 아니면 카페인을 많이 드셨다고 한다면 지금은 시국이 시국인 만큼 그래도 내 건강을 위해서 그러한 부분을 스스로 조절하시는 그러한 마음가짐도 필요로 하겠죠. 자, 그리고요. 다섯 번째, 내 스스로의 컨트롤이 어려우실 때는 전문가의 상담을 받아보시는 것도 좋습니다. 여러분, 보통 전문가의 상담을 받는다.
요즘은 그래도 이러한 상담, 이러한 치료, 정서적인 이러한 치료, 전문가의 도움을 받는 그러한 인식들이 많이들 개방이 되긴 했지만 아직까지 그러한 상담을 받는다든지 그러한 여러 가지 도움을 받는 거에 대해서 아직은 좀 낯설어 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자, 여러분, 내가 너무너무 힘들고 이러한 여러 가지 방법들, 내가 할 수 있는 선에서 모든 방법들을 다 실행을 해봤지만 도저히 안 될 때에는요, 여러분들이 계시는 관악구에도 정신건강복지센터가 있습니다. 자, 즉 나라에서도요, 여러분들의 이러한 마음관리를 위해서 너무나 다양한 좋은 제도들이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 중에 너무너무 내가 마음이 힘들고 어려움이 많아서 내 스스로 컨트롤이 어려우신 분들은 주저하지 마시고 02879-4911로 연락을 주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관악구 사시는 분들 외에 충분히 전국의 다른 분들, 서울시의 다른 구에서 거주하고 계시는 분들도 이 영상을 보고 있으실 수도 있어요. 자, 본인이 거주하시는 각 구마다 또는 그런 각 지역마다 정신건강복지센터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각 관할 보건소에 연락을 하시면 보건소 담당자님들께서 아주 친절하게 안내를 해주실 거예요. 즉 여러분, 너무너무 힘들 때 내 스스로의 컨트롤이 어려울 때는 전문가의 상담을 받아보시는 것도 추천을 드리겠습니다. 자, 여섯 번째, 부정적인 생각보다는 여러분 가장 중요한 건 지금 이 시기에 제일 제일 중요한 건 뭘까요? 바로 긍정적인 사고입니다. 자, 우리의 마음속에는 긍정적인 정서도 있고요, 부정적인 정서도 있습니다. 그렇다면 긍정적인 정서, 부정적인 정서, 어떤 정서가 더 중요할까요? 선생님, 긍정적인 정서, 부정적인 정서, 어떤 게 더 중요할까요?
긍정적인 정서예요.
긍정적인 정서요. 네, 맞습니다. 맞는 말씀입니다. 자, 그러나 우리는 긍정적인 정서도 중요한데요, 부정적인 정서도 중요합니다. 부정적인 정서가 있기 때문에 아까 전에도 말씀을 드렸듯이 적당한 스트레스를 받고 내가 그렇게 걱정되고 염려스럽고 여러 가지 그러한 부분들 때문에 어떻게 보면 그러한 상황을 잘 인지를 하면 우리가 보다 더 나은 삶을 살 수 있는데 동기부여가 되고 매개체가 되고요. 나를 보호하는 수단에는 부정적인 정서가 굉장히 중요하죠. 아니, 막 길을 걷다가 골목길을 걷고 있는데 뒤에서 누가 쫓아와요. 긍정적인 정서가 막 가득하신 분들은 어떨까요? 어머, 누가 바쁜가 보네. 아유, 바쁘신 분이 빨리 가시나 보네. 근데 우리 보통 부정적인 정서 어떤 느낌이 나죠? 헉, 어머 뭐야? 저 사람 뭐지? 왜 저 쫓아와? 무서워. 빨리 피해야 되겠다. 우리가 차를 탈 때도 마찬가지죠. 신호등을 딱 건너는데도 멀리서 차가 계속 쫓아옵니다. 막 달려옵니다. 그럴 때 차가 멈추겠지. 차가 달려오는구나. 이렇게 인지하는 것보다는 차가 오네? 왜 안 멈추고 달리지? 무서워, 무서워. 빨리 피해야 되겠다. 막 불안해. 그래서 우리가 여러 가지 사건이나 사고나 이런 부분을 대비할 수 있듯이 우리가 살아가면서 부정적인 정서도 중요해요. 그런데 문제가 있습니다. 요즘과 같은 코로나19 같은 우리가 예기치 못했던 이러한 재난 상황이 발생이 되고 이러한 여러 가지의 어려운 상황이 발생이 되면요. 우리가 평소에는 긍정적인 정서와 부정적인 정서 둘 다 중요하지만 이러한 시국에서는 긍정적인 정서가 무엇보다도 엄청나게 엄청나게 중요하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자, 여러분, 긍정이란요. 무조건 잘 될 거야. 좋은 거야. 잘 될 거야. 이런 것들이 긍정이 아닙니다. 그럼 뭘까요? 그렇다고 인정하는 겁니다. 사물에 대해서요. 그 존재 방식을 있는 그대로 받아들인다라는 얘기죠. 예를 들어 건강검진에서 그 진단지 결과서를 받았습니다. 작년에는 아무런 이상이 없었어요. 올해 들어서 혈압도 좀 높게 나오고 고지혈증도 나오고 뭐가 뭐가 나왔네. 아니 좀 정밀 진단을 받아보라고 나왔잖아. 자, 여러분, 이러한 상황일 때 아, 뭐 별일 없겠지. 뭐 이 정도는 뭐 이렇게 하는 것보다는 내가 앞으로라도 좀 이러한 상황을 인지를 해서 식이요법도 좀 다시 하고 운동도 좀 하고 내가 건강관리에 좀 충분히 해야 되겠다 라고 지금 이러한 상황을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고 노력을 하시는 분들은 보다 더 나은 삶을 살 수가 있지만 그렇지 않은 분들은 그렇지 않다는 얘기입니다. 즉, 또 이러한 상황을 또 예를 들어볼까 합니다. 긍정이란 여러분, 예를 들어 저는 웃음 치료를 병원에서 진행을 하고 있다 보니까 많은 환우분들을 이렇게 마주하게 됩니다. 보통 환우분들께서요, 이런 암 진단이나 아니면 여러 가지 그런 질환에 판정을 받으셨을 때 나의 이러한 상황을 있는 그대로 수용하고 지금 이 현 상황에서 내가 잘 이겨나고 극복하려고 노력하시는 분들도 있지만 이러한 상황을 부정하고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받아들이지 못하고 계속해서 회피하고 그런 분들이 계세요. 즉, 진짜 긍정적이신 분은 회피하고 이러한 상황을 받아들이지 못하고 부정적으로 생각하는 것이 아니라 지금의 나의 이러한 이렇게 일어나는 일들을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고 수용하는 사람이 긍정적이시라는 얘기입니다. 즉, 우리가 지금 영상 보시는 분들뿐만 아니라 아까 전에도 말씀드렸다시피 전 국민이 굉장히 어려운 상황입니다. 코로나19로 인해서. 자영업 하시는 분들뿐만 아니라 직장에 다니시는 분들, 그 밖에 등등등 학생들도 굉장히 어려움이 많고요. 많은 분들이 힘들어하고 있는 이러한 상황이지만 지금 이러한 상황을 회피하거나 아니면 피하거나 받아들이지 못하는 게 아니라 지금의 상황을 있는 그대로 수용하고 현 상황에서 내가 할 수 있는 최대한의 노력과 현실적인 그러한 대안적인 그런 방안을 구체를 해서 우리가 그 주어진 하루 안에 열심히 나아가는 것이 우리가 진정한 긍정적인 사람이 아닐까 싶습니다. 자, 여러분, 설령 현재 마음이 행복한 감정이 아니실 수도 있습니다. 현재 상황에서 행복한 감정이 들기가 굉장히 어렵죠. 하지만 행복한 사람이 된 것처럼 행동해야만 한다고 합니다. 행복하지 않더라도요, 행복한 척 하다 보면 마음에서 행복한 감정 상태를 느낄 수 있다라는 얘기를 웃음 요가로 유명한 마단 카타리아라는 그 저자가 본인의 책에서 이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자, 우리의 뇌는요, 그런 척만 했을 뿐인데도 행복했을 때 나오는 그러한 신경전달 화학 물질들이 분비하게 됩니다. 웃음이 저절로 나올 만큼 좋은 일이 가득해서 웃으시는 분이 요 근래 몇이나 있겠습니까? 어렵고 힘든 일이 있고 지금 너무너무 내가 받아들이기 어려운 상황이라 하더라도 웃을 일이 없더라도 웃는 것이, 우리가 의식적으로 웃는 것이 중요하다라는 얘기인데요. 자, 우리의 뇌는요, 웃을 일이 있다고 세뇌시키는 것이 아니라, 웃을 일이 있다고 세뇌시키는 것이 아니라, 즉 우리가 웃음으로써 우리 뇌가 우리 주인이 웃고 있구나라고 이렇게 의도적으로 웃는 그러한 자세들이 필요하다라는 말씀입니다. 자, 윌리엄 제임스는 이러한 이야기를 했습니다. 사람은 행복해서 웃는 것이 아니라 웃어서 행복하다라고 했습니다. 꾸준히 웃음을 생활화 하신다면은요, 나의 현 삶을 바라보는 태도가 더욱더 긍정적이게 변화하게 되실 거고요. 이러한 웃음을 통해 긍정적인 태도를 만들어서 삶을 더욱 윤택하게 만드시는 여러분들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처음부터 긍정적인 사람일까요? 지금도 저는 긍정과 부정 왔다 갔다 합니다. 솔직히 말씀드리면 왔다 갔다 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오늘도 저는 끊임없이 긍정적인 방향으로 삶을 바라보고 나아가기 위해서 애를 쓰고 있습니다. 실은 저는 이러한 웃음이라든지 이런 긍정적인 마음을 가져야 되겠다고 마음을 먹기 전에는요, 평상시에 맨날 달고 다니던 말은 이런 말이 많았어요. 짜증난다. 이럴 줄 알았어. 아, 역시 안 돼. 내가 그러면 그렇지. 그러니까 저는 이러한 이 표현들을 정말 정말 많이 했습니다. 부정적인 표현들을 많이 했었거든요. 부정적인 표현을 많이 쓰다 보니까요, 자존감도 몹시 낮았고 타인의 시선과 평가에 좌지우지 되는 경우가 많았습니다. 그러나 저는 긍정적인 마음을 키우기 위해 선택한 웃음을 만나고부터는요, 혼잣말은 대부분 스스로에 대한 칭찬의 내용들로 가득 채워졌습니다. 칭찬은 고래도 춤추게 한다는 유명한 말, 여러분들도 다 들어보셨을 거예요. 칭찬을 싫어하는 사람은 한 명도 못 봤습니다. 네. 자, 매일 타인에게 인정받고 칭찬을 듣는 사람이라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그러나 우리는 모두들 각자 일상의 삶에 묻혀 바삐 살다 보니까요, 주기적으로 누군가에게 꾸준히 칭찬을 들을 수 있는 환경을 만든다는 것은 우리 현대인의 일상에서는 생각보다 쉽지가 않습니다. 자, 이때 누군가에게 칭찬을 듣기 바라는 것보다는요, 매일 한두 번씩이라도 내가 나에게 스스로 자화자찬의 칭찬을 해보시는 것이 어떨까요? 자, 저는 이 영상을 촬영하기 전에 여기 1층 지하에 주차장에 주차를 하고 왔는데요. 방금 전에도 저는 저의 스스로에게 칭찬 하나 했습니다. 주차선을요, 제가 한 번에 딱 지켜서 아주 퍼펙트하게 주차를 한 거예요. 와, 유정아, 너 진짜 주차를 끝내주게 잘한다는 말이야. 이렇게 딱 칭찬을 했어요. 그러면 보통 우리가 여성분들 같은 경우에는 메이크업을 하실 때 오늘 립스틱 색깔이 딱 발랐는데 너무 잘 어울리고 마음에 드는 거예요. 이럴 때는 발랐나 보다 하고 그냥 지나치는 게 아니라, 어머, 내 입술이 어쩜 이렇게 립스틱 색깔이랑 딱 찰떡같이 잘 어울리냐. 너무 이쁘다. 이렇게 표현도 한번 해보시고, 그러니까 말로 표현 못하다면 마음속이라도 그렇게 한번 표현 한번 해보시는 것도 좋겠고요. 음식을 만약에 만들었습니다. 요즘 같은 경우에는 외식을 잘 못하다 보니까 집에서 다양한 음식들을 많이 해 드시죠. 음식이 완성이 되었을 때는 어우, 간이 딱 맞고 너무너무 맛있다. 사 먹는 것보다 더 맛있다. 나는 어쩜 이렇게 요리도 잘할까? 그리고 업무를 다 끝내시고 퇴근할 때 그 많은 일을 제 시간에 참 잘 끝냈구나. 아유, 누구누구야 오늘 참 고생 많았다. 아유, 대단하다. 이렇게 서로 좀 내 스스로 칭찬을 좀 해주시고, 그리고 하루를 마무리하기 전에 잠자리에 탁 드셨을 때도 그냥 탁 주무시는 것이 아니라 오늘도 참 이러한 여러 가지 상황에서도 나 열심히 살았다. 아유, 진짜 수고 많았다. 누구누구야. 토닥토닥 해주시면서 이러한 말을 스스로 하는 습관을 들이신다면 나도 모르게 자존감이 올라가게 되고 긍정적인 안목이 키워지게 되실 겁니다. 즉, 나에게 자화자찬하는 것을 습관으로 만든다면 자연스럽게 다른 사람 칭찬을 하고 있는 여러분들의 모습을 보게 될 것입니다. 자, 여러분, 오늘 이 영상을 통해서 내 자신의 칭찬뿐만 아니라 그 칭찬을 통해서 다른 타인에게도 따뜻한 긍정적인 칭찬 한마디를 해보시는 것이 어떨까요?